설원의 메리 크리스마스 DAY 3. 전원 배송 리스트를 확인해. 화물 확인과 장비 점검은 오케이. 모남은 최종일을 목표로 한 허수 자망을 테스트한 후 예정대로 통상 공간으로 부상한다. 오늘의 목표는 북미 대륙. 도착 후에는 육상 장갑차로 임무에 나선다. 뭐야, 하루 만에 북아메리카의 모든 배달을 끝마친다는 스케줄이야. 허수 자망과 육로 주행을 하루에 이렇게 반복하면 아무리 노틸러스라도 망가져버려. 탑승원으로서 확실하게 한마디 해도 될까? 역시 이 미션 무리하는 것도 정도가 있다고. 찡찡거리지마 마린. 무리라는 건 충분히 알고 있어. 그래도 우리들만으로 하겠다고 결정했잖아. 이제 와서 도중에 그만둘 수 있겠냐? 그리고 애초에 육로는 프로페서의 예측보다 위험이 적어서 편하게 배달하고 있잖아. 이동 루트상에 적성 반응이 전혀 없으니 말이야. 눈만은 멈추지 않고 계속 내리지만. 어? 왜 그래? 리더 자식아? 고민거리라도 있냐? 아니, 첫날은 운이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이렇게까지 육로에 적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건 부자연스러워. 뭐, 그 부분은 나중에 BB를 추궁하기로 하고. 마린, 허수 자망 횟수를 줄일 순 없어. 이건 내구 성능을 점검하는 트라이얼이니까. 자망 중에 노틸러스에 이상이 없는지 잘 살펴봐. 그것이 너희들의 임무야. 네, 하지만 무리는 하지마, 캡틴. 노틸러스에 무슨 일이 생기면 데미지를 입는 건 우리들이 아니라 캡틴이니까. 알고 있어. 그러면 오늘의 배달을 시작하자. 산타클로스의 스케줄에 배송 지연은 없어. 우리는 반드시 약속 시간에 도착한다. 아이, 뭔가를 발사하잖아요. 스톱, 스톱! 그쯤에서 멈추라고 니콜라 형씨. 나라고 나, 네모 엔진, 조류 애호가 동료. 응? 조류 애호가였어? 무엇이? 엔진 여사인가? 이거 실례인데 다른 이도 아닌 내가 법과 망령도 구별하지 못하다니. 역시 추억에 젖어 있어서는 안 되나 보군. 그것이 원통한 과거라면 더욱 그렇지. 다시 정식으로 인사하지. 안녕하신가. 네모 엔진, 그리고 네모 산타다. 지금은 선장 임무에서 잠시 벗어나 있어. 그런가. 안녕하신가. 네모 산타. 나는 천재다. 니콜라 테슬라라고 한다. 천재가 맞긴 한데 대놓고 자신을 천재라고 하다니. 역시 자신감 뿜뿜.
인류사에 비견할 자 없는 선구자이자 발명가. 사람들의 생활을 밝게 비춘 진정한 전기의 왕이자 한 걸음 모자라 전 세계를 밝히는 데는 이르지 못했던 조금은 불운한 삶을 산 비둘기를 사랑하는 괴팍한 성격의 신사. 응? 그리고 자네의 다른 인격인 네모, 엔진의 친구다. 마음 편하게 10년지기처럼 대해주게. 그래, 마치 교사와 학생처럼, 혹은 아버지와 아들처럼, 혹은 아버지와 딸처럼. 그렇구나. 마음은 고맙게 받아둘게. 아, 엔진과 당신이 친구였다니 몰랐어. 자네들의 정보 공유는 완벽하지 않다는 뜻인가? 뭐 혼자만 품고 있는 비밀은 누구에게나 있는 법이야. 엔진 여사 또한 젊은 숙녀. 나처럼 완벽한 신사와 허물없는 사이인 것은 그야말로 형제에게조차 털어놓을 수 없는 일이겠지. 아니라고. 별 상관없는 정보니까 보고하지 않았을 뿐이야. 아니, 그보다 말이지. 왜 당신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는 북아메리카라고. 당신의 고향은 크로아티아 아니야? 어, 크로아티아구나. 그건 그렇지만 미국은 나의 생에서 가장 중요한 추억을 남긴 나라다. 특히 이곳은 그 중에서도 핵심적인 지역이지. 인류의 미래를 되찾는 결전에 임하기 전에 들르고 싶었어. 그런가? 나도 조금 이상하다 생각했어. 여기는 뉴욕의 롱아일랜드. 최종적으로 행성의 모든 지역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이 목적인 초장거리 전파통신 송전장치. 니콜라 테슬라의 꿈의 도달점이자 종착점이 된 워든클리프 타워가 있던 곳이야. 워든클리프 타워? 종착점이라는 표현은 썩 마음에 들지 않는군. 그건 나의 아이디어 중 하나에 지나지 않아. 뭐 확실히 인생에서 가장 의기양양했던 시기이긴 했지만 기분이 최고조일 때는 지금도 떠올리곤 하지. 아, 보고를 쓸 때 나오는 그건가? 그 끝내주는 발전 빌딩 멋지지? 아, 그게 그거였어? 빌딩이 아니라 탑이라고, 엔진. 그리고 발전소도 아니야. 그것은 전기를 전송하는 장치로 카무플라주한 니콜라 테슬라의 초과학 물질 전송기니까. 어, 뭐라고? 둘 다 모르는데?
뭐냐니, 물질 전송기라니까? 정보나 에너지뿐만 아니라 물질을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순간이동시키는 장치잖아? 네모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 기다리게나. 물질 복제기, 아니 물질 전송기를 만든 기억은 없어. 포켓몬스터에 그건 있잖아. 그 포켓볼 이동시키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시키는 그 물건. 그거는 기억을 하는데. 그것은 나조차도 얼굴이 새파래질 만한 엉터리 정보야, 네모 산타. 자네는 대체 어디에서 그런 유사과학 지식을 들었지? 오, 하지만 필라델피아 실험에서 사용되었다고. 내가 군사실험 따위에 가담하겠나. 워든클리프 타워는 전압을 발생시키는 물건이야. 그럴 수가. 그러면 니콜라 테슬라, 아니 테슬라 코일을 이용한 물질 전송은 불가능한 거야? 네가 그렇게까지 낙담하는 모습은 처음 봐. 저기 테슬라 역시 정말로 불가능해? 가능할 리가 없잖아. 라고 일세 붙이고 싶지만 순진한 소년의 꿈을 빼앗는 것도 좀. 내 입으로 말하는 것은 뭐하지만 테슬라 코일에는 다종다양한 사용법이 있다. 그러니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단언할 순 없어. 나조차도 생각하지 못한 사용법을 찾아낼 천재가 있을 수도 있지. 그렇구나. 구체적으로는? 뭐 음악이라든가? 하여간 만능이니까 테슬라 코일은. 순간 코일을 코인으로, 도지코인 같은 하여튼. 오후 6시 근무 종료 시간. 잠깐 실례한다. 두 사람 다 잘 쉬고 있었냐? 어라, 엔진뿐이야? 상점의 술록모자다. 응. 응, 뭐 그렇지. 이제 바로 상점 당번을 맡아야 하거든. 사실은 교환서를 담당하고 싶었는데 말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엔진씨. 오늘의 보고는 혼자 하시는 건가요? 응. 배달처에서 재밌는 일이 있어서 말이야. 리더 자식 쇼크로 들어놓았어. 잠시 자리를 비울게. 1시간 뒤에 만나자. 라고 말하고는 선장실에 틀어박혀버렸지 뭐야. 그건 설마 연일 고생하신 피로 때문에 몸 상태가 안 좋으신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껴두었던 푸딩을 먹고 심기일전하는 평소와 같은 루틴이지. 그 녀석 그래봬도 초과하게 꿈이나 동경 같은 걸 품고 있거든. 거기에 현실을 보여줬더니 토라진 것뿐이야. 그러면 리스트는 여기 두고 갈게. 나중에 상점 쪽에도 놀러오라고.
아까 테슬라 일이 많이 충격이었나 봐. <laughs> 대체 산타에게 무슨 일이? 아껴두었던 푸딩이라 맛있겠다.